113번 보겠습니다. 2차 함수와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 AB에서 만난다 라고 했기 때문에 그 점 AB의 x좌표는 2분의 1 x-k의 제곱은 x라는 방정식의 해가 되겠고요. 그 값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 A의 좌표는 알파, 0, B의 좌표는 알파, 알파, B의 좌표는 베타, 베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C의 좌표가 알파, 0이 되고 D의 좌표가 베타, 0이 될 텐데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더 크다고 하였을 때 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이 6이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은 루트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로 구할 수 있겠고, 이 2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기 위해 방정식을 좀 다시 정리해주면 x-k의 제곱은 2x이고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2x 더하기 k제곱은 0이 됩니다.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은 2k 더하기 2고 알파 베타의 값은 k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를 계산해주면 2k 더하기 2의 제곱에서 4k 제곱을 뺀 거에 루트를 씌운 것이 되겠고, 이는 8k 더하기 4가 되어서 8k 더하기 4의 값이 36이고 이를 만족하는 k 값은 4가 되겠습니다.